한순간에 절친에서 앙숙으로 돌변한 여자 연예인 TOP6. 절친이었던 배우들의 우정 파탄 이야기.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이은미 이선희 이승기 구혜선 서현진. 배우 이승기와 이다인이 결혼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사로잡은 반면 이에 비례하는 비판도 이어진 것으로 전해졌다. 이유는 이승기의 장모 견미리 때문이다. 앞서 견미리는 집 관련 논란으로 여러 구설에 올랐다. 특히 주된 이유는 전남편과 현남편인데 전자의 경우 전과 경력으로 논란이 됐다. 더불어 후자인 현남편은 2011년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징역을 산 데 이어 2016년에는 주가조작 의혹을 받고 있는 인물로 알려져 구설에 올랐다. 미리. 그는 대체 누구인가? 배우 이승기와 이다인을 둘러싼 잡음의 중심인물 견미리에게 이목이 집중됐다. 견미리는 1965년 1월 27일 생으로 현재 만 58세이다. 불교를 믿고 있으며 1984년 MBC 17기 공채를 통해 탤런트로 데뷔했다. 전 남편으로 배우 임영규가 있으며 현 남편은 이홍원이란 인물로 명확한 직업은 공개한 바 없다. 하지만 이홍원 씨는 2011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징역 3년형을 받아 2014년 가석방된 이력을 가진 인물이다. 더불어 2016년 주가조작 혐의로 구속기소되어 법원으로부터 징역 4년과 벌금 25억 원을 선고받았지만 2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다. 한편 견미리의 딸 배우 이다인은 이승기와 2021년 5월 24일 연예 전문 보도 매체 디스패치에게 데이트 장면을 포착당한다. 디스패치 측은 강원도 속초에서 데이트하는 두 사람에 대해 보도했으며 결국 이승기와 이다인은 얼마 지나지 않아 열애 사실을 밝혔다. 더불어 강원도 속초에서 이들이 포착된 이유는 이승기가 이다인과 함께 자신의 할머니 댁을 방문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또한 이승기는 애인인 이다인의 언니 이유비와 어머니 견미리를 따로 만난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보도에 이다인 소속사 나인아토 엔터테인먼트 측은 두 사람에게 따뜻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고 입장을 밝혔다. 결국 이승기와 이다인의 만남은 결혼으로 이어졌다. 2023년 4월 7일 서울 파르나스 그랜드볼룸에서 두 커플의 결혼식이 막을 올렸고 국민 MC로 알려진 방송인 유재석이 본식 사회를 맡으며 많은 대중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이들의 결혼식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은 반면 이에 비례하는 비판이 제기되기도 했다. 이유는 이승기의 장모 견미리 집 때문이다. 앞서 견미리는 배우 임영규와 부부로 지내온 바 있다. MBC 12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그는 다양한 작품 및 방송 활동을 통해 중견 대배우로 거듭났다. 하지만 두 사람은 1993년 이혼하게 됐는데 이는 임영규의 사치 때문이라는 후문이다. 부모로부터 약 165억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재산을 상속받은 것으로 알려진 임영규는 이를 외제차 구입 및 미국 초호화 주택 매입에 사용해 2년 만에 탕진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그는 택시 무임승차 혐의, 상업시설에서 난동을 피운 혐의로 입건된 것에 이어 전과 구범이라는 사실이 전해져 많은 이들의 구설에 올랐다. 이에 누리꾼들은 견미리는 전 남편도 범죄자인데 현 남편도 누구도 수습 못해줄 범죄자과 같은 후문을 남겼다. 이러한 누리꾼들의 반응에 견미리의 현 남편에도 이목이 집중되는 부분이다. 앞서 언급된 바와 같이 견미리의 현 남편은 주가조작 논란과 연루됐다. 그는 2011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징역 3년을 선고받아 2014년 가석방됐다. 하지만 2016년 8월 2일 견미리의 현 남편 기홍원 씨는 주가조작 혐의로 구속되고 만다. 더불어 견미리 또한 2016년 8월 29일에 참고인으로 소환되어 조사받게 됐다. 결국 1심에서 징역 4년과 벌금 25억 원, 2심, 항소심에서 허위사실 공시를 통한 주가 조작이라 보기 힘들며 기업의 회생을 위해 노력한 것을 이유로 무죄 판결을 받게 됐다. 또한 현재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는 상황이다. 이러한 가운데 자신의 둘째 딸 이다인의 악플이 확산되자 법률 대리인을 통해 공식 입장문을 발표했다. 그는 범죄 수익으로 잘 먹고 잘 살았다는 내용은 거짓이며 이에 법적으로 조치하겠다며 엄중한 대응으로 사실과 다른 부분을 끝까지 바로잡겠다 는 의지를 표명했다. 하지만 연이은 논란의 누리꾼들의 반응은 달랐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누리꾼들은 이승기 후크 사태 겪어서 안타까웠는데 지금은 좀 전 남편도 피해자 만들고 현 남편도 피해자 만들었는데 굳이 결혼해서 자기 이미지 망치는 거 이해 안 간다 과 같은을 보였다. 2. 구혜선 장재현 둘러싼 4가지 의혹과 진실. 저희 두 사람은 인생의 순수하고 평화로운 동반자로 만나 5월 21일 서로의 반려자로 평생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함께하는 시간 동안 서로를 통해 타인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이 삶의 어떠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배워나가고 있으며 항상 그러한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여 살아가고자 합니다. 2016년 5월 뜨거운 다짐과 함께 백년가약을 맺었던 구혜선 35과 안재현이 결혼 3년 만에 혼인 파탄의 책임을 서로에게 떠넘기는 앙숙으로 돌변했다. 8월 18일 구혜선이 권태기로 변심한 남편으로 인해 이혼 위기가 찾아왔음을 알린 뒤로 두 사람은 수주째 개인 SNS 계정을 통해 상대의 치부를 들춰내고 할퀴는 진흙탕 싸움을 벌였다. 그러더니 급기야 각자 법률 대리인을 선임. 조만간 이혼 여부를 가리는 법정 공방에 들어갈 태세다. 특이한 점은 불화설을 먼저 언급하며 남편을 비난하기 바빴던 구혜선이 자신은 가정을 지키고 싶다며 기혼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것이다. 구혜선은 자신이 8월 기혼이란 단어까지 들먹이며 남편과의 사이가 틀어졌음을 밝힌 이유에 대해 역설적으로 기혼을 막기 위함이었다고 주장한다. 당시 구혜선은 다음 주 남편 측에서 공식 입장을 낸다고 하는데 전혀 사실이 아님을 알려드린다며 자신은 이혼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뜻을 분명히 했다. 또한 구혜선은 안재현과 나눈 문자 메시지 일부를 공개하며 엄마 상태 보고 얘기하자. 결혼할 때 설득했던 것처럼 엄마를 만나 이혼에 대한 설득도 해달라고 말했지만 안재현은 이미 합의된 것이고 서류만 남았다며 안재현이 어머니에 대한 배려도 없이 이혼 사실을 공개하려 했다고 주장했다. 내 엄마보다 일이 먼저라고? 이런 괘씸한 이야기가 어딨어? 그래도 책임져야지. 인정사정 없이 굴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직접 만나서 사죄드려. 결혼할 때 했던 말들 책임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일이 뭐가 중요해? 내 엄마보다 중요하다면 나 정말 참지 않을 거야. 그러나 구혜선이 공개한 문자 메시지와 안재현의 소속사가 밝힌 공식 입장에 따르면 이혼합의서 초안을 작성하고 전달한 장본인은 구혜선이었다. 안재현이 이미 합의된 것이고 서류만 남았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것은 바로 이를 가리키는 내용이었다. 그런데 갑자기 심경의 변화를 일으킨 구혜선이 8월 18일 새벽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려 가정을 지키고 싶다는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힌 것이다.
이처럼 구혜선이 먼저 이혼 의사를 밝혔고 두 사람이 헤어지기로 합의가 됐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구혜선은 자신의 SNS 계정에 재차 글을 올려 안재현이 타인, 소속사 대표, 내게 저를 욕한 것을 보고 배신감에 이혼 이야기가 오갔지만 아직 이혼 서류에 사인하거나 합의한 상황은 아니고 저는 여전히 가정을 지키고 싶다며 화살을 소속사 대표에게로 돌렸다. 또한 남편이 주취 상태에서 다수의 여성과 잦은 연락을 하고 소고기 뭇국이 먹고 싶다는 남편을 위해 생일날 새벽부터 준비한 뭇국을 한두 숟갈만 뜨고는 밖으로 나가 외부 사람들과 생일 파티를 하는 걸 보면서 저 사람 마음이 멀리도 떠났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며 안재현의 신뢰 훼손 행위와 이 변심이 부부간 불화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주장했다. 구혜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일로 어머니가 큰 충격을 받는 등 건강이 악화된 측면이 있어 이혼에 합의할 의사가 없음을 밝혔던 것이라고 해명했다. 또 안재현은 내가 섹시하지 않은 오오를 갖고 있어서 꼭 이혼하고 싶다는 말을 했다. 나에게는 바쁘다고 문자도 전화도 제대로 안 하는 사람이 항시 그 배우와 카톡을 주고받으며 웃고 있다는 소리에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다 등의 언급을 통해 안재현과 특정 여배우의 외도를 의심하기도 했다. 구혜선이 공개적으로 저격한 여배우는 11월 방송 예정인 MBC 드라마 하자있는 인간들에서 안재현과 남녀 주연을 맡은 여배우다. 구혜선은 외도의 증거로 결혼 후 남편 컴퓨터에서 안재현이 여배우와 호텔에서 가운을 입은 채 야식을 먹고 있는 사진을 발견했다며 법원에 증거물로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구혜선의 폭로로 한순간에 불륜 당사자가 돼버린 해당 여배우는 즉각 소속사를 통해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고 반박했다. 해당 여배우의 소속사는 9월 4일 구혜선 씨가 인스타그램에서 언급한 현재 촬영하는 드라마 여배우와의 염문설 및 기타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 당사는 이런 추측성 글을 공식적인 SNS에 공개 게재한 구혜선 씨에 대해 강력한 법적 대응을 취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구혜선이 해당 여배우를 의심한 데는 최근 온라인상에 퍼진 안재현과 000가 서울 연남동 한 카페에 함께 있는 모습을 봤다는 내용의 지라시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무관한 음해성 루머로 드러났다. 해당 여배우의 한 측근은 두 사람이 사적으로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썸 타는 사이다, 부적절한 관계다 같은 황당한 소문이 퍼져 당혹스럽다며 최근 벌어진 일로 더 어색한 사이가 돼버린 것 같다고.
귀띔했다. 한 스태프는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 안재현 씨만 좀 겉도는 것 같아 안타깝다며 그래도 다들 프로 연기자들이라 현장에선 최대한 내색을 안 하는 분위기라고 전했다. 구혜선이 외도의 증거로 거론한 사진 속 여성 역시 해당 여배우가 아니었다. 안재현의 법률 대리를 맡은 방정현 변호사는 9월 5일 공식 입장문을 통해 구혜선 씨가 9월 4일 SNS에 언급한 호텔에서 여자와 야식을 먹고 있는 사진은 결혼 전에 만나던 여자친구와 찍은 것이라고 해명하면서 SNS를 통해 사실과 다른 내용을 더 이상 유포하지 말고 문제의 사진이 있다면 법원에 제출해주길 바란다는 구혜선을 향한 당부를 덧붙였다. 또한 방 변호사는 구혜선 안재현 부부의 공방전으로 파생된 작성 루머 가운데 대표적인 사례로 가수 정준영과 연관된 루머를 거론하며 안재현이 정준영과 절친이다, 단톡방 멤버라 인성이 뻔하다 같은 루머 등이 온라인에 퍼지고 있는데 이는 안재현 씨가 저를 찾아온 계기가 됐다며 저는 정준영 단톡방 사건을 공익 신고한 변호사로 당시 단톡방 대화를 모두 확인했으나 안재현이 포함된 카톡 대화는 없었고 두 사람의 친분은 2015년쯤 끊긴 것으로 밝혀졌다고 해명했다. 안재현이 생일날 소고기 뭇국을 먹다 말고 밖으로 나가 외부 사람들과 생일을 보냈다는 구혜선의 주장도 오해에서 비롯됐다. 인터넷 매체 디스패치가 공개한 문자 메시지에 따르면 안재현의 생일인 7월 1일 오후 1시쯤 안재현은 구혜선에게 뭇국 넘 맛있었당. 고마워. 진짜 만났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고 구혜선은 생일 많이 축하해. 다이어트 끝나면 자주 해줄갱이라고 화답하는 등 달콤한 대화가 오갔다.